지금처럼 많은 의료 전문 인력들이 미국 이민을 원하는 시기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인의 능력으로 영주권 취득을 할 수 있는 엔아이더블유는 가장 가성비 좋고 효과적인 미국 이민의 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자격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연구와 논문에 대한 부담 때문에 엔아이더블유를 망설이시는 많은 의사분들이 계신다는 걸 보고 제가 오늘은 연구와 논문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그런 취지의 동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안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승인받은 케이스입니다. 이분의 치료 이력 중에 녹내장 치료가 많다는 것을 주목하고 이분의 치료 중에 녹내장은 통상 안압이 높은 특성이 있지만 아시아인의 경우 그렇지 않다는 점, 그 normal tension glaucoma를 전문으로 치료하신 이력을 찾아내서 통계적으로 미국 내 아시아인의 녹내장 비율을 청원서에 제가 아, 적었고 normal tension glaucoma를 간과함으로 인해서 미국 내 아시아인의 녹내장 환자의 진단이 늦어져 치료가 불가능한 상황이 된 그런 많은 경우를 예를 들어 이건 미국인의 건강과 복지에 직결된다는 것을 주장을 해서 급행 신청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빠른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소득층과 미개발국의 의료봉사를 체계적으로 해오신 안과 전문의의 경우에 이런 이력을 그 community ophthalmology라는 신개념을 도입해서 이분의 개안 수술과 공공보건을 위한 노력이 엄청난 사회적 비용의 절감으로 미국 안에서 이어질 것이라는 주장을 해서 승인을 성공적으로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연구와 논문 이외에 임상 경험과 독특한 이력을 바탕으로 엔아이더블유의 핵심인 Future Endeavor를 찾는 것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의료 분과 가운데 안과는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중요한 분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대 수명의 증가, 그리고 디지털 시대의 시력의 과사용은 이런 중요성을 더하고 있고 특히 어린이들의 각종 시력 저하는 미국이 해결하고자 하는 큰 어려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질병관리청이 Vision Health Initiative를 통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고 National Eye Health Education Program, 미국 눈건강 교육 프로그램을 대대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그 엔아이더블유의 핵심이 Future Endeavor인데 저희 많은 의뢰인들이 저 찾아오실 때 어떤 부분이 본인의 이력 중에 어떤 부분이 미국 국익에 부합하는지, 어떤 Future Endeavor를 주장할지 분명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저를 찾아오시는 의뢰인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여러 번 세션을 가지면서 어떤 계획이 생기고 원래 가지고 있던 계획들도 수정되게 됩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안과가 미국 국익에 부합함을 보여주고 있고 연구와 논문 이외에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NIW 핵심인 Future Endeavor를 찾는 것이 가능하다고 보여주는 것들입니다. 그동안 연구와 논문에 대한 부담 때문에 NIW 신청을 망설였던 분들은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의 이력 중 미국 국익에 부합하는 부분이 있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